상권이 좋기 때문에 임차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옵니다. 안녕하세요. 이알에이 코리아 부동산 중개법인의 권기성 전무입니다. 오늘은 사당역 인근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사당역 인근 상권을 보면 사당역 오 번, 육 번 출구 뒤쪽으로 있는 남현동 상권이 있고 사당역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 번 출구 뒤쪽으로 있는 방배동 상권이 있습니다. 이 두 상권의 크기를 비교하면 당연히 방배동 상권이 훨씬 큽니다. 오늘은 이 방배동 상권에 속해 있고 상권이 살아있는 지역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건물입니다. 사당역 상권의 핵심 지역 중 한 곳에 위치하고 전면 길이도 아주 좋은 건물입니다. 또 이면 삼거리 코너에 위치해서 일 층에 주출입구, 주차장, 지하로 내려가는 단독 계단이 설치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층 두 개 점포의 전면이 아주 넓어 보입니다. 상가 건물로는 아주 좋아 보이는 건물입니다. 건물 지하와 이 층에도 음식점이 들어가 있고 인근 건물을 살펴보면 인근에 위치한 건물도 지하 일 층, 지상 일 층, 지상 이 층, 그리고 삼 층까지 대부분 상가로 이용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층으로는 사무실로 이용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 건물의 매매 가격은 칠십억입니다. 대지 평당 일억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 건물 주변에 거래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. 상권이 좋기 때문에 임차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들어옵니다. 그래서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팔지 않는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건물은 리모델링을 추천드립니다. 깔끔하게 리모델링과 증축을 한다면 지하 일 층, 지상 일 층, 일 층까지는 상가 임차인을 쉽게 구할 수 있을 것이고 그 이상의 면적에 대해서도 사무실로 충분히 임대가 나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주변에 대형 공영 주차장이 있어서 사무실로 이용할 경우 직원 주차라든지 고객 방문 시 주차가 아주 편리합니다. 이제부터 건물의 간단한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서울시 강남구 방배동이고 대지면적 이백이십팔 점 칠 제곱미터 약 육십구 평, 건물 연면적은 사백육십구 점 삼 제곱미터 약 백사십이 평입니다. 그리고 건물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 규모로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일일에 사용 승인되었고 승강기는 없고 주차는 자주식으로 한 대 가능합니다. 매매 금액은 칠십억으로 대지평당 일억 수준입니다. 오늘은 사당역에서 도보 삼 분 걸리고 상권이 살아있는 지역에 위치한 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리모델링을 하시려면 임차인 명도, 내부 층고, 내부 기둥 등이 궁금하실 텐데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전화 주시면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